자, 레디.
아, 저 빨리.
액션!
얼음! 키!
어, 이걸 안다고?
얼음! 키!
어, 이걸 안다고? 어, 이걸 안다고?
아, 이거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아, 이게 소리가 질린 게 아니라 대사가 있었어요, 안에.
빨리 빨리.
얼음!
어, 똑같아.
이렇게 하고 있어.
여름이었어.
뭐였죠?
오징어 게임 시즌 투.
시즌 들어가요?
네.
정답입니다. 아, 야, 요걸 주워 먹었어요. 요걸 주워 먹었어야 돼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얼음! 얼음! 아, 뭐예요?
예, 갖고 가세요. 자, 적극 홍보 부탁드립니다. 키는 특별히 저희가 쿠폰 하나 쓱 밀어넣습니다. 자, 여러분.
맞춘 사람만 볼 수 있어. 맞춘 사람만 보여줘. 맞춘 사람만.
야.
어, 피오도 이따가 피오도 이거 받아가요.
아니 잠깐만, 안양예고 삼 대 천왕은 누가 공증을 해준 거예요? 이거? 인증을 누가 해준 거예요, 이거?
제가.
아, 그래요?
제가 예. 다음 대사. 푸.
아저씨!
어? 내 좋아하는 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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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었잖아. 우리 홍보하러.
아, 제목이.
홍보하러 나왔었죠. 홍보하러 나왔었죠. 홍보하러 나왔어. 어.
넉살!
넉살.
몇 번을 말해? 어, 자기 할 말만 하고.
자, 알았어요. 자, 오, 사.
아무도 없는 숲.
어, 실패. 구십 퍼센트.
히요.
실패. 구십 퍼센트.
히요.
진아 빨랐어요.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다시 한번 뭐라고요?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이거, 이거 대사 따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자, 대사는 어땠기요? 대사는 어땠기요? 어땠...
아저씨!
삼 단 고음이 들어가야 돼요. 키 어떻게 들어가죠?
아저씨!
삼 단 고음이 들어가야 돼요. 키 어떻게 들어가죠?
아저씨!
요거 돼야 돼요. 지금 실패입니다.
할 수 있어요. 아저씨!
오!
아저씨!
오!
정답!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정답입니다. 야, 드디어 먹게 됩니다.
진짜 좋아요.
이 등으로 먹게 됩니다.
와.
야, 진아 씨가 이 등으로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진아입니다. 야, 아, 맛 한번 표현 부탁드릴게요.
진짜 주워 드셨어.
우리 서 있는 친구들 승부욕 좀 오르게.
이게 또 이 겉면을 먹어야 맛있거든요.
겉면을.
음.
와.
자, 한번 쓱. 예.
와.
어.
어, 어, 왜 누가 놀래켰어?
무슨 소리야? 어?
완전히 꾸덕하고.
그렇지.
시나몬 때문에 이게 그 달달한 걸 좀 중화시켜주는 거예요. 시나몬이 킥인 것 같아요.
시나몬이 위에 쫙 뿌려져 있죠.
네. 이게 뭐예요? 이거 생크림이야.
네, 진아님 약간 저 모습으로 머리 딱 묶고 안경 쓰고 뭐 드시니까 약간 어린 급식 대가님 같아요.
네. 음. 어?
어, 어, 약간 있다.
어 있어.
어디서
어 있어.
어, 있나요?
좋은 사람이야. 확실히 진아님은 좋은 사람이야. 어, 진아님 좋은 사람이야.
무조건 착해.
자, 진아님 마음껏 편안하게 맛을 느껴주시고 이제 자 다음 문제 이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거, 요즘 거.
경수 씨.
어? 아, 그런가요?
경수 씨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자, 들려 주세요.
건달은 말이야.
아.
건달은 말이야.
아.
굶어 뒤져도 자존심 하나로 거야.
경수!
경수 끝났어. 그렇지.
경수!
경수 끝났어. 그렇지.
아, 너무 쉽잖아.
야, 그렇지.
드리자, 드리자.
너무 쉽다.
건달은 말이요.
비열한 거리.
뒤져. 예.
비열한 거리. 아, 너무 쉽다.
정답입니다. 비열한 거리 정답입니다.
조인성 선배랑 친하니까.
자, 그렇죠. 왜냐면 절친 조인성 씨의 명대사였습니다.
자존심 버리는 순간 뭐다? 양아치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잠깐만요. 우리 배우 라인 쪽에서는 잠깐 예은 씨 혼자 지금 아, 이게 뭔가요? 지금 제일 최악의 상황은 예은과 김동현이 대결하는 상황. 아, 예은 씨 이미지에도 큰 타격입니다. 자,
아, 어렵다.
들려 주세요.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너도 나한테 반하지 마.
효과음까지 있어? 효과음까지 있어?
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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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
에?
뭐가 안 나?
안 나?
아, 목소리 주인공은 맞는데 드라마 제목을 얘기해야 됩니다.
어.
실패! 안나, 안나가 나오는 드라마.
주인공은 맞아?
태연!
태연!
이두나.
자, 끝이에요. 이두나 끝! 탱고 이두나 끝!
뭐가, 뭐가 있나 봐.
이두나, 이두나 씨? 이두나?
실패.
이두나 맞는데?
넉살!
특수.
넉살!
특수.
아,
아, 넉살 요거 쟁겨놓고 특수까지 듣네. 아.
넉살. 아니, 나 알아요, 이걸.
넉살.
이두나 느낌표.
정답입니다. 아, 넉살이 정답입니다. 아, 넉살이. 야, 이걸.
맞췄잖아 내가.
이거 이름인데 이거는
누가 모릅니까?
아.
하지 않잖아.
진짜 맛있나 봐.
갑니다.
진짜 맛있나 봐.
갑니다. 아, 들려 주세요. 어.
너 형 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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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아, 이거 저거잖아.
왜 웃어? 뭐야? 뭔데 웃어?
힌트 없어요.
태연!
태연.
왕의 남자.
맞아, 맞아. 영화구나.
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냥 그 돈이 아닌데.
아, 여기 너 거기 있지 이거야.
실패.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 너 거기 있지 이거야.
실패.
그렇지 그렇지.
자, 누구 목소리예요? 저 다시 한번 액션.
너 거기 있지.
너 형 있냐?
난 형 있다.
그래, 그거
난 형 있다.
그래, 그거 왕남자 치고 너무 노래가 저기야.
피오.
나
너 형 있냐? 난 형 있다.
금메달은 고두형이지. 누가 금메달을 따.
노래가 저기야.
피오.
나 인생 영화예요. 저의 인생 영화. 진짜 재밌게 봤어요, 저는.
형? 경수.
안 돼요. 가지 마. 안 돼요. 가지 마.
정답입니다. 아. 아.
네 목소리야?
자, 다음 다음 문제 액션.
책임져.
어?
무슨 책임?
어?
여자 마음을 흔든 책임.
헤어질 결심.
아니 뭐야?
헤어질 실패.
결심. 뭐야?
태연.
타짜.
에이.
아니야, 저런 데서 없어.
목소리의 배역은 똑같습니다. 오, 잘 접근한 거예요, 탱구. 실패.
갇혀 사나 봐.
뭐 없어요? 갑니까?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어.
자, 끝까지 한번 들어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디, 액션.
책임져.
무슨 책임?
무슨 책임?
예은.
여자 마음을 흔든 책임.
도둑들.
자, 자, 요거 대사 가야 돼요. 자, 일단은 들어갑니다. 옆에 해주셔야 돼요.
네.
어, 김동현 씨 해주셔야 돼요. 서로 마주보시고 립싱크로 들어갈게요. 립싱크로 들어갑니다. 자, 오디오 나와요. 더빙만 하면 돼요. 자, 액션.
책임져.
무슨 책임?
여자 마음을 흔든 책임. 여자 마음을 흔든 책임.
흔들린 사람이 멈춰야지.
아니, 그건 그냥 잘못한 사람이죠. 왜 공주님한테 사과하듯이.
옛날 영화 보는 것 같았어.
예,
와.
축하합니다. 정답입니다.
진짜 축하해요.
아, 드디어 우리 아, 배우 라인에서 전원 다 먹게 됩니다. 예.
야, 이거 진짜 맞춰야 돼.
네, 맛있게 드세요.
이제 치워야죠.
축하합니다.
어, 축하해요.
책임져.
오케이.
어, 지금 남은 멤버들.
예, 그 밤에 그
자, 놀토 놀토 전쟁입니다.
지금 맞춰야 돼.
놀토 전쟁이에요.
지금 맞춰야 돼.
하다 오늘.
먹어 먹어.
레디. 액션! 액션!
미쳤어. 카리스마.
저거 저예요.
어, 뭐야?
저거 저예요.
어, 뭐야?
저거 저예요.
자, 죄송한데 힌트를 갑자기 얘기하시. 자, 저거 저예요. 자, 저거 저예요.
아, 오케이.
카리스마.
저거 저예요.
아, 예. 맞아, 맞아.
영화예요, 드라마예요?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이거 많이 하셔가지고.
자, 그럼 영화예요, 드라마예요?
드라마 힌트.
드라마예요.
드라마입니다.
드라마예요?
여러분 드라마입니다.
미쳤어.
이거 립싱크를 한번 연기를.
어, 한번 리얼로 한번 자, 어, 레디, 액션.
미쳤어. 카리스마.
오.
나래.
어.
나래.
더글로리.
이게
에이.
아니에요?
아니 뭔가 되게 카리스마 없는 사람한테 카리스마 있게.
아, 본인 립싱크 가능합니까? 김동현 앞에 보시고 레디 액션.
미쳤어. 카리스마.
어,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려. 되게 징그러워.
이게 카리스마 없는 사람한테 있는 것처럼 반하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영화에 드라마에서.
어.
티비엔 드라마입니다.
어, 어. 뭐야? 그냥 해볼까, 세윤? 정년이? 아니겠지?
실패.
너무 많아.
어, 피오도 특별 출연했죠? 함께했죠?
어, 맞아 맞아.
어, 피오 함께했습니다.
동현.
동현.
동현 호텔 델루나.
피오만 나오면 계속 호텔 델루나요.
그거는 얘가 역할이 있었어.
피오만 나오면 아니, 나 그거 하나 본 거야.
아니지.
그거 하나 본 거야.
여기가 지금 학교인지 알아? 정신 안 차릴래요? 죄송합니다. 일단 나중에 얘기합시다.
미쳤어. 카리스마. 세젤남, 섹시함, 카리스마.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현실성 제로랄까?
힌트, 제목 힌트. 거기 들어가는 제목에 제목에 뭐 단어 같은 거 힌트로 줄 수 있어요?
제목과 관련된-
우리 몸속에 있는
어,
어, 어, 어, 어, 어.
오케이. 어, 동현.
동현.
내 심장 박동 소리 뭐 이런.
아니야. 세윤, 유, 유, 유미의 세포, 세포, 유미의 세포.
유미의 세포기로 했어.
아, 세포 아니야.
세포 실패.
세포 아니야.
한해.
유미의 세포들.
뭐라고요?
유미의 세포들.
실패.
나래.
나래.
유미의 세포.
실패.
태연.
뭐야?
태연.
유미의 세포들 시즌 투.
정답입니다. 야, 결국 결국 탱고가 받아갑니다. 아, 다행이다.
아, 정말.
맛있지?
자, 저기 주세요.
왜 아프고 그래? 속상하게.
한해.
왜 아프고 그래? 속상하게.
속상하게.
한해.
왜 아프고 그래? 속상하게.
한해.
어렵다 어려워졌어.
언니 것 같더라.
어려워졌어 문제.
왜 아프고 그래? 속상하게.
왜 살찌고 그래?
똑같이 해. 그, 저거 저예요. 똑같이 해. 그, 저거 저예요.
저거 저예요.
어,
저예요.
어.
아닌가?
진아 씨야, 진아 씨.
맞아요.
진아 씨야, 진아 씨.
맞아요. 저예요.
빨리 뭐라도 던져.
왜 살찌고 그래?
아니 모르는데 왜 왜 정답을 했어?
아, 실패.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맞추기 좀 힘들긴 하는데.
들려 주세요.
한 번만 더.
왜 아프고 그래? 속상하게.
어 이거
속상하게.
어 이거 어 아니 누구 누구 사랑하는 사람이 아팠어요?
어, 립스틱. 어, 립스틱. 립밤.
나래.
나래.
선배 그 립스틱 바르지 마요.
그렇지.
어, 뭐야? 어, 뭐야?
자, 남자친구 바라봅니다.
아, 아.
자, 갑니다.
남자친구 어디서 온 사람이야? 남자친구 어디서 온 사람이야? 어디 어디에서 온 분인데?
자, 대학로 마론이에요. 남자친구 연극 끝나고 온 거야. 레디, 액션. 어, 남자친구. 어, 왔다.
어 잘한다. 어,
나래야.
왜 아프고 그래? 속상하게. 속상하게.
아프다고 안 했어. 아프다고 안 했는데. 아프다고 안 했어.
아프다고 안 했는데요?
아프다고 안 했는데.
왜?
자, 정답.
이게 뭐야?
정답입니다. 우리 나래 정답입니다.
이게 뭐야?
자, 이제 세 명 남았고요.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액션.
나한테 반항하는 여자 네가 처음이야.
어, 이거 뭐더라?
제법 깜찍발찍한데.
아,
아이씨. 깜발 깜발 깜발.
처음이야.
깜발 깜발. 깜발 나왔어 깜발.
깜찍 발칙 나왔습니다.
깜찍 발찍한데.
나한테 반한 여자 네가 처음이야.
이렇게
이천육 년 엠비씨 드라마입니다.
어허.
아, 옛날이네.
어, 지금 약간 의상이 그렇죠? 김동현 씨 의상 어 약간 이런 느낌 그렇죠?
세윤! 세윤.
봐봐 딱 맞지?
세윤. 이거 이거 이거.
어 그렇죠?
세윤. 세윤.
봐봐 딱 맞지?
세윤. 궁.
정답입니다.
오케이.
아 정답입니다.
궁. 오케이.
아
오케이.
자, 정답입니다. 자, 아 우리 문세윤.
오, 시나몬 향이 가득하네.
자, 문세윤 축하드립니다. 정답입니다.
Thank you, thank you.